자, 20번부터 주제 뒷받침 문장에 밑줄 그으라고 한 건데 20번 지문도 봐봐. 이 글의 주제가 효과적인 몸짓 언어 활용법이래. 그러면 뭐 이 문제를 풀어오라고 한 게 아니라 니들은 일단 풀어봤고 틀린 거를 주제 찾는 연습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이 글의 주제가 아니라 이 글의 종류는 어? 설명문. 어떤 효과적인 어떻게 제스처를 사용할지에 대한 활용 방법에 대한 설명문이란 말이지. 주제가 첫 번째 문장에 있을 확률은 몇 프로나 된다고 했어 내가? 80%. 그래서 이것도 첫 번째 문장은 주제 뒷받침 문장이었었죠. 이렇게. 그러면 봐. 예, 그리고 여기가 for example 있는 모든 연결 부사는 지금부터 이렇게 네모치는 훈련을 해. 왜요? 니들은 내신만 대비하는 게 아니고 수능만 대비하는 게 아니라 내신도 같이 하는데 내신에서도 학교 영어 선생님이 꼭 뭘 물어봐? 빈칸 혹은 연결부사 추론이라고 해. 이런 걸 연결부사 추론. For example인지 however인지 on the other hand인지 in contrast인지 in addition인지 furthermore인지 이런 거를 빈칸 빵 뚫어두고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묻는 문제는 전통적인 수능 출제 문제 유형이야. 그래서 이거 대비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항상 이렇게 내가 네모치고 빨간색 표시하는 거는 그거 빈칸 대비하라는 얘기야. 이게 내신 대비가 돼도. 자, 그래서 여기 for example은 앞문장이 주제 뒷받침 문장이라고 했지요. 그쵸? 그래서 요거 요 앞문장인 여기도 주제 뒷받침 문장이었어. 그럼 지금 봐봐. 1번 문장과 2번 문장, 즉 도입 부분에 이 두 가지가 주제형. 주제랑 밀접한 게 주장이거든. 요지거든. 이것도 요지, 일종의 요지인데 그래도 주제와 뒷받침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어요. 그럼 이제 이거를 정리하는데 봐봐. 두 문장을 해석해보자. 해석해보면 improving your gesture communication 이렇게 너의 제스처를 이용한 응? 너의 몸짓을 이용한 의사소통을 증진시키는 일은 이렇게 동명사 주어 involves가 여기 S에 동그라미 치고 내가 또 이제 별표 친다 이런 거. 왜 S에 동그라미 치고 별표 쳤을까 윤태야? 이유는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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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편에 이렇게 세 개가 써있는데 그 중에 하나야.
네?
여기 빨간색으로 써있는 이거 세 가지는 영문법의 90%다. 아직 말 안 해줬나? 여기 써있는 거 뭐라 써있어요? 수일치 보여? 응. 시제일치, 태, 요 세 가지가 문법의 90%요.
아,
한국 사람은 나 영어 문법이 어렵고 정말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돼요, 선생님? 동사에 밑줄이 그어져 있을 때 그 수일치가 맞는지, 응? 시제가 맞게 쓰였는지, 능동인지 수동인지가 맞게 쓰였는지만 생각하면 10 중 9은 정답을 구할 수 있다. 그 나머지 하나가 비교 구문이나 도치, 특수 구문 이런 걸 말해. 근데 오늘 도치도 나올 거고 그 수업 범위에 그런 게 하나하나 잘 알아보도록 하자고. 저 중에 뭐일 것 같아? 왜 자꾸 S에 동그라미 치고 별표 칠 것 같아 내가? 그렇지, 수일치. 요건 되게 중요한 거야. 3분의 1에 해당되는 문법 문제예요. 자, 그래서 계속 요런 짓 하고 있으면 선생님 거기다 왜 별표 쳐요? 주어가 3인칭 단수라서 그렇단다 얘들아. 동명사 주어. 이거는 동명사나 투부정사 절이 주어면 항상 단수 취급. 이렇게. 뭐뭐 이상이란 뜻이지 이게 비교급은 아니에요. 단순한 아는 것 그 이상을 포함한다. 이렇게. When to nod 언제 고개를 끄덕이고 shake hand 언제 악수를 해야 할지를 아는 것 그 이상을 포함한다. 이렇게. 이번 오늘 올해 11월 13일 날 본 수능에도 이거랑 비슷한 지문이 나왔어. Gesture. 애들이 그거 되게 많이 틀렸어요. 그게 사실 영어는 얘들아 해석도 잘해야 되지만 사실은 영어를 잘하려면 배경 지식이 많아야 돼. 니네 학교 영어 선생님, 수학 선생님, 국어 선생님, 체육 선생님 다 생각해봐. 누가 아는 게 제일 많아 보이니? 또 <laughs> 영어 선생님이 제일 많을 거야. 왜 그런 줄 알아? 지문을 통해 흡수하는 지식이 너무 많아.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쭉 다 읽어서 독서량이 많은 게 아니라 여기 조금, 여기 조금, 여기 조금 이렇게 해서 아는 지식이 정말 많거든. 자, 아무튼 이번 수능에도 그렇지만 영어 잘하고 싶으면 배경 지식이 많아야 된다. 그러면 이제 예비 고1로서 아직은 선생님처럼 해석도 잘 못하겠고 근데 영어는 잘하고 싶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받을 때 내가 하는 말이 수능 특강 책을 사서 해설지를 읽어라. 배경 지식을 쌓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 아, 나 진짜 잘하고 싶은 의지는 강한데 해석도 어렵고 언제 실력이 늘지 모르겠고 그러면 수능 특강 1년 전, 2년 전, 3년 전 걸 다 사서 해설지만 읽으란 얘기. 영어를 보지 말고 한국말 해설. 그럼 갑자기 아는 게 많아져. 그걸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럼 해석이 잘 돼. 알았니? 이런 팁도 하나 줬어. 자, 이 다음 it's about 그것은 자, 이때 영어를 해석 잘하려면 지시대명사가 뭘 가리키는지 잘 알면 돼. 이런 걸 지칭추론이라고 해. 선생님이 아까 줬던 그 프린트 18가지 문제 유형 중에 지칭추론이라고 하는 문제 유형인데 아무튼 영어의 가장 큰 두 가지 특징이 뭐지 얘들아? 영어의 가장 큰 두 가지 특징. 응? 주어가 긴 거 싫어. 그리고 같은 말을 또 쓰는 거 싫어해서 대명사가 제일 발달된 언어야. 대명사. 그러다 보니 어떤 대명사가 나오면 그 대명사가 뭘 가리키는지를 정확하게 알면 독해 실력이 늘어나. 그냥 그건 하지 말고 그게 뭐야? 다시 한번 되새김질하는 거야. 그건 뭐야? 그게 뭐다? 너의 몸짓 의사소통, gesturing communication을 involve 시키는 방법인데 요렇게 고개 끄덕이거나 악수할 타이밍이 언제인지 아는 것 말고도 이렇게 about using gesture 이렇게 몸짓을 사용하는 것에 관한 것이다. 이렇게. 그래서 뭘 가리킨다고? 앞문장의 주어인 거야. 너의 gesture communication을 증진시키는 것은 예. To complement, 난 이 단어를 꼭 초급 단계에 있는 친구들한테 강조하는데 이 뜻이 뭐야? complement. 발음이 똑같은 게 있어요. 요거랑 발음이 똑같아요. 차이점을 구별해봐야 되라. 뭐만 다르니? 여기가 하나는 E고 여기가 I로 바뀌었지? 근데 발음이 같아. complement, complement. 근데 뜻이 다르겠지? 이거 맞춘 사람 심심한데 백스치노 한 잔 쏠게요. 4,000원. 에, 요것도 못 맞힐 것 같으니까 내가 쐈지. 누가 딱 알고 있으면 어떻게 쏘겠니? 1,000원이야 원래 이런 거. 어? 요거는 보완, 에, 뭐야.
보완하다, 보완하다.
저걸 어떻게 알아?
설명하면 보완하다, 보충하다 이렇게. 근데 요거는 뭐예요? 칭찬하다. 이렇게.
진짜?
그래서 그것은 너의 spoken message, 즉 말로 하는 메시지를 보완하기 위해 제스처를 사용하는 것에 관한 것이다. 이렇게. 그리고 adding 뭐 하면서, 이거는 이제 동시동작의 부대 상황이라고 하는데 분사구문 어떤 몇 겹이라고 해. Layers는 겹이잖아. 삼겹살이 3 layers of pork 아니겠어? 그래서 이 여러 겹인데 여러 겹의 의미를 더해주면서 뭐에? 너의 말에. 몸짓은 중요하잖아요. 몸짓은 중요해요. 그래서 open-handed gesture. 여기까지만 정리해보자고. 이 두 문장이 주제 뒷받침 문장이라 했지? 그러면 이거 뭐요? 이걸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응? 여기 제스처에 네모 쳐갖고 온 하연이 이거 지금 몇 개냐 이게 벌써, 그지? 이게 여기도 시작할 때 몸짓으로 시작하니까 아, 이건 몸짓 언어를 얘기하는구나, 제스처. 근데 그 몸짓 언어가 요 앞에 두 문장은.